여론조작, 그것도 한국 내 여론조작, 여기에 중국이 한국 내 여론조작을 한다는 이야기, 일반적으로 차이나 게이트라고 이야기하죠. 이 차이나 게이트라는 이야기가 예, 일반적인 사회에 쫙 퍼져 있습니다. 뭐 인터넷에도 들어가 보면 차이나 게이트 이러면 웬만한 곳에는요 차이나 게이트에 대한 설명도 나오고요. 또 유튜버들이 차이나 게이트에 대해서 엄청나게 말입니다, 이야기를 해왔거든요. 예, 그래서 중국이 한국 내에 여론을 조작한다 이런 말까지 나왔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뭐 검증할 방법이 없고 대응할 방법이 없었으니까 예, 우리는 그동안 뭐 그런가 보다, 예, 뭔가 여론조사를 하면 찜찜한 조사가 나오는데도 계속 그런가 보다, 예, 그렇게 우리 나름대로는요 못 믿지만 그래 난 안 믿고 말래 이렇게 해왔던 것도 사실이거든요. 그런데 이게 눈으로 드러났습니다. 지표로 드러났습니다. 무슨 얘기냐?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여러분도 깜짝 놀라실 거예요. 한국과 중국의 축구 경기입니다. 예, 인터넷에 들어가 보면 특히 다음 포탈입니다. 다음 포탈에 들어가 보면 예, 이게 선수들의 라인업이나 또 문자 중계나 그리고 클릭 응원, 응원이라는 게 있습니다. 클릭 응원. 예, 클릭 응원에서 클릭을 많이 해서 응원을 해주는 거거든요. 예, 그런데 이 클릭 응원이 여러분 세상에나 한국 내에 있는 예, 다음이라는 포털이 한국 대표팀을 응원하는 건 팔 점 칠 퍼센트밖에 안 되고요. 중국 대표팀을 응원하는 것은 예, 구십일 점 삼 퍼센트예요. 세상에 뭐 이런 일이 있습니까? 아이고, 전 소름이 쫙 끼칩니다. 진짜. 와, 진짜 소름이 쫙 끼쳐요. 세상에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집니까? 이런 일이. 예, 한국을 응원하는 예, 클릭은요 이백십만 사천구백육십칠 건이었거든요. 그런데 중국을 응원하는 클릭은 이거보다 거의 열 배가 많습니다. 예, 이천이백사만 삼천삼백십사 회. 세상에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집니까? 대한민국 땅에서 말입니다.
지금 말은 말입니다. 이 정도라면 저는 무슨 짓이든지 일어났을 거라고 생각해요. 대한민국의 여론을 조사하는 게 한두 개가 아니잖아요. 뭐 정치에 대한 여론조사, 경제에 대한 여론조사, 사회에 대한 여론조사. 이 여론조사를 가지고 우리나라 지도자들은요, 국민의 명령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국민의 명령이다. 왜 국민의 명령인데 안 지키느냐? 왜 국민의 명령인데 예, 법을 안 만드느냐? 이렇게 국민의 명령을 운운하면서 계속해서 국가 지도자들, 특히 정치 지도자들, 야당 지도자들 계속 밀어붙였거든요. 그런데 이 국민의 어떤 명령이요? 이게 여론조사를 보면 국민의 명령이 그 국민이 우리 국민이 아닌 것 같아요. 중국인 같아요. 중국인. 예. 아니 지금 그렇게 딱 드러났잖아요. 중국인 같다는 걸. 야, 이것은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면 나라를 통째로 지금 뒤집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나라를 통째로. 여론이라는 미명하에 우리 국민에게 또 우리 정부에게 지금 뭔가 크게 막 밀어붙인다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이래서 되겠습니까, 여러분? 이래서. 아니 여론조사 그거 왜 하죠? 지금 말입니다. 예, 뭐 말만 나오면 국민의 여론조사가 어떤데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 여론조사가 중국인들이 여론조사를 해주는 건가요? 예, 저는 그렇게밖에 생각이 안 듭니다. 그러니 나라가 지금 뿌리채 흔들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뿌리채. 왜? 여론이라는 걸 가지고 국민의 명령이라는 미명으로 계속 억제거든요. 여기도 억제고 정치 분야도 억제고요. 경제 분야도 억제고요. 사회 분야도 억제고요. 문화 분야도 억제고요. 이 여론이라는 걸 가지고. 그런데 그 여론조사라는 게 순엉터리라는 거 아니에요. 순엉터리. 예, 중국인들이 이렇게 조작이 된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도대체 이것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이것을 그냥 가만히 놔둬서는 될 문제가 아닙니다. 여론이라는 것은 민의잖아요. 민의. 국민의 뜻이잖아요. 국민의 뜻이 이렇게까지 처참하게 예, 지금 무너진다는 것을 보면서 저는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이 국민의 뜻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 국민의 뜻이 예, 중국 국민의 뜻이었어요. 우리 국민의 뜻이 아니고 말입니다. 그만큼 충격적인 수치라고 저는 생각해요. 아니, 한국 내에서 중국에서 경기한다고 중국과 한국이 경기를 하는데, 예, 한국을 응원하는 대한민국 사람은 팔 점 칠 퍼센트밖에 안 되고 중국을 응원하는, 예, 대한민국 사람은 구십일 점 삼 퍼센트. 이게 말이나 됩니까, 여러분? 말이나 돼요? 그러면 그간의 대통령 지지율을 보면 윤석열 대통령 삼십 퍼센트에 사십 퍼센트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이거 도대체 어떻게 된 걸까요? 예, 문재인 정부 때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이 칠십 퍼센트까지 왔다 갔다 했는데, 야, 본인이 질-, 정작 말입니다. 표를 받은 건 사십일 퍼센트밖에 안 되거든요. 사십일 퍼센트가 이 퍼센트가 그거밖에 안 되거든요. 그런데 지-, 권력 내내, 예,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왔다, 왔다 갔다 했습니다. 이거 어떻게 믿어야 될까요, 여러분? 저는 이것을 보면서요, 야, 대한민국이 무너지고 있구나. 이렇게 처참하게 무너지고 있구나 하고 저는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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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슬펐습니다. 예, 이게 한국하고 중국 경기에서만 이렇게 나타난 게 아니에요. 이거 하나만 이렇게 나타났으면 제가 여러분에게 말도 안 꺼냈을 겁니다, 아마. 근데 말입니다. 예, 한국 대 북한 경기도 보면요. 예, 한국을 응원하는 사람은 이십이만, 이십오 퍼센트예요. 북한을 응원하는 사람은 육십오만이에요. 칠십오 퍼센트예요. 아니 그러면 대한민국 이 남한 땅에 간첩 천지라는 건가요? 간첩 천지? 아니 세상에나 한국하고 북한하고 축구 경기를 하는데 어떻게 북한을 응원하는 사람이 칠십오 퍼센트가 되고 한국을 응원하는 사람이 이십오 퍼센트밖에 안 될까요? 예, 대한민국 사람들이 죄송합니다. 이런 표현 쓰겠습니다. 그냥 정신 나갔나요? 김정은이를 좋아하게? 예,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잖아요. 말도 안 되는 이야기. 아니 이런 일이 이렇게 벌어진다는 것, 이거는 여러분 진짜 심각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다가 말입니다. 한국하고 홍콩 축구 경기도 마찬가지입니다. <laughs> 제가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옵니다. 한국하고 홍콩이 축구 경기를 하는데 한국을 응원하는 사람은 십일만 명, 구 퍼센트고요. 홍콩을 응원하는 사람은 백십칠만 명, 구십일 퍼센트예요. 참나 미치겠네 진짜요. 그죠? 여러분들도 이해가 안 되시죠? 저는 이해하려고 해도 이거 진짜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 예, 예, 축구 경기에 대한 클릭 응원을 가지고 보면 대한민국은 중국인 간첩이 천지요. 북한 간첩이 천지요. 대한민국의 이들이 여론을 다 조작하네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세상에 이런 포탈이 필요한가요? 저는 이런 포탈, 다음이라는 포탈, 이런 포탈은요, 저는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대한민국의 악행을 저지르잖아요. 대한민국의 악행을. 예. 여론조사라는 게 모든 말입니다. 어떤 말을 하기 위한 기본이에요, 기본. 예. 이게 베이직 데이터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 여론조사를 가지고 모든 사람들의 어떤 공박이 일어나거든요. 그런데 여론조사가 이렇게 왜곡이 된다면 여러분, 대한민국은 지금 말입니다. 최소한 사이버상에서는요, 예, 중국의 속국이요, 북한의 속국이 돼버렸어요. 이거 제대로 제대로 해야 됩니다. 지금 다음 관계자는요, 뭐라고 이야기하나 하면요, 클릭응원은 로그인이나 횟수 제한 없이 가능하게, 가능하게 해서 벌어진 일 같다. 이렇게 아주 단순하게 표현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단순하게 표현하는 그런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이라는 포털, 도대체 누구를 위해서 존재하는 포털인가요? 좌파를 위해서 존재하는 포털? 북한을 위해서 존재하는 포털? 아니면 중국을 위해서 존재하는 포털인가요? 야, 이게 결국은 말입니다. 어떤 말을 하더라도 지금 조작이 일어났다, 여론조작을 했다 하는 것은 변함이 없잖아요. 예, 여기에 댓글 부대들 나와서 말입니다. 인터넷 게시판에 들어가서 그 댓글을 써제끼고 하는 거 전부 지금 어떻게 됐다라고 표시, 표현이 되지요, 여러분. 이제 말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본 이상 우리는요, 여론조사를 믿지 맙시다. 예, 저는 그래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렇지 않고 말입니다. 계속, 예, 무릎, 예, 이게 믿어준다는 자체가 웃기는 거예요. 어느 누가 여론조사를 가지고 이야기한다면 데이터를 정확하게 어떻게 조사를 했고 그 조사 방식은 어떻고 정확하게, 예, 이게 피력이 되지 않으면 여론조사 공포 못하게 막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말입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여론조사가 계속해서 이렇게 나온다면요, 저는 예, 나라에 어떤 붕괴를 조작하는 세력들이 있다. 그런데 그 세력들이 중국 간첩이자 예, 북한 간첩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해요. 게다가 말입니다. 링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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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는 것은 결국 말입니다. 이른바 좌표 찍기 한다는 거잖아요. 좌표 찍기. 아마 제 영상 말입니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오늘 노딱 달릴 거예요. 좌표 찍기 할 거니까.
예, 노딱 달릴 거라 예상합니다. 예, 그렇지만 제가 이야기하는 것은 이게 대한민국을 망치고 있으니까. 매크로 시스템이라는 거 있잖아요. 예, 그 여러분들 예, 기억, 기억나시죠? 드루킹 사건. 예, 그때 여론 조작이 얼마나 이루어졌는지 여러분들도 아시잖아요. 그러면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도 이 여론 조작에 의해서 예, 지금 만들어졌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나요? 그건 좀 과한가요? 저는 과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런 여론 조작이 결국은요, 국민의 분노를 사게 만들고 가짜 정보인데 그 가짜 정보가 우리 국민들이 믿게 되고 그래서 국민들이 예, 들고 일어난 게 세월호 사태 아닐까요? 그럼 결국은 그 본바탕은 가짜 정보가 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되잖아요. 예, 여기에서 보면 여러분 중국 간첩도 그렇지만 북한 간첩들도 진짜 엄청나게 지금 저는 들어왔다 생각이 듭니다. 자, 그 시간에 여러분 네이버 한번 볼까요? 네이버. 중국의 축구 경기, 예, 그 다음에 홍콩의 축구 경기, 북한의 축구 경기 네이버에 볼게요. 네이버에서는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예, 한국과 중국의 축구 경기 클릭응원 똑같습니다. 대한민국은 구십사 퍼센트, 오백육십사만입니다. 중국을 응원하는 건 육 퍼센트, 삼십칠만입니다. 저는 이 삼십칠만 육 퍼센트도 예, 말이 안 된다고 솔직히 생각하는 사람이긴 한데요. 그래도 말입니다. 그래도 뭔가 예, 뭐 이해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죠. 한국하고 북한을 예, 할 때도 말입니다. 대한민국을 응원하는, 응원하는 게 칠십 퍼센트예요. 칠십 퍼센트. 저는 이것도 말입니다. 북한 예, 간첩이 지금 대한민국에 엄청나게 많다고 생각합니다. 홍콩하고 예, 한국하고 할 때도 팔십칠 퍼센트입니다. 팔십칠 퍼센트. 예, 한국하고 북한은 육십 퍼센트고요. 자, 이렇다면 여러분 지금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당장 말입니다. 우리는 큰 대사를 앞두고 있습니다. 내년 사월 십일 날 예, 예, 국회의원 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른바 말입니다. 차이나 게이트가 이렇게 더 커진다면 조선족 동포나 중국인들이 한국의 여론을 조작하고 이 조작한 것이 또 한 번 말입니다. 예, 이상한 흐름을 가져간다면 도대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는 이번 사건을 계기로 말입니다. 아주 철저하게 여론조사에 대한 공포 제대로 하, 제대로 되지 못하면 발표하지 못하게 법으로 막아야 됩니다. 법으로. 법으로. 아니 응답률이 예, 오 퍼센트 칠 퍼센트 되는 걸 가지고 여론조사하는 게 이게 예, 됩니까? 말도 안 되죠. 적어도 말입니다. 유의성 있는 지표는 돼야 돼요. 유의성 있는 지표는. 미국 같은 경우는 여론조사를 섣불리 발표 못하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번에 이 사건이요. 반드시 말입니다. 다음 포탈에 대한 조사 철저하게 해야 됩니다. 철저하게. 발본색원이란 말을 이럴 때 쓸 겁니다.
바닥까지가 아니에요. 발본색원 뿌리까지 확 뽑아내야 됩니다. 예, 그래야지 대한민국이 바로 설 수 있는 계기가 돼요. 예, 발본색원 해야 되고요. 사실관계를 명확히 밝히고요. 여기에 문제가 있다면요, 경영진은 당연하고요. 예, 그 회사를 전체 예, 하는 모사까지도 저는 예, 확실한 처벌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말도 안 되는 이런 여론이 대한민국을 지금 엄청나게 바뀌고 있고요. 예, 다음이라는 포탈에서는 중국인들이 광란의 놀이터를 만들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나요? 대한민국 같은 것은 우습게 본다 이런 뜻이 되는 건가요? 저는 이런 것이 이렇게까지 최악으로 안 치닫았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철저한 조사, 그런 다음에 예, 이것을 발본색원하는 그런 조치가 반드시 따라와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는요, 이게 정치적 혼란뿐만 아니라 결국은요, 경제적 혼란도 몰고 올 수밖에 없는 게 현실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최악의 상황, 예, 저는 여러분들과 제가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이 이야기를 뭐 다른 곳에서 계속 번져줘야 되겠죠. 퍼나르고 그래야 되겠죠. 그래야지 예, 국가도 진짜 정신을 차리고 이런 여론 조작을 해서 우리 국기를 흔드는 것, 이거 바로 잡아야 되는 것 당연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것만이 예, 우리가 스스로 서는 또 하나의 새로운 방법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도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